그래서 예배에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집중하는 건 좋지만 오늘은 또 너무 무거운 그런 마음도 좀 느낌도 좀 들어서 성탄절인데 또 우리가 무조건 기뻐한다 하는 이런 막연한 기쁨은 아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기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예, 메리 크리스마스. 예, 어떤 사람들은 성탄절에 대해서 이런저런 부정적인 말씀도 하는 분들이 간혹 있기는 해요. 메리 하면은 이건 이제 즐겁다 이런 말이고요. 크리스 할 때 이건 이제 그리스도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마스는 뭐냐? 마스. 마스는 뭘까요? 예, 이 마스가 이게 이제 그 미사라는 의미예요. 미사. 원래 원어는 미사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사실은 성탄 미사라고 하는 이제 의미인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그냥 이것이 원래는 미사라는 말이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하나의 고유 명사가 되어서 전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우리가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가령 옛날에 이 복사기가 나왔을 때 복사기를 만든 회사가 제록스라고 하는 회사였어요. 그래서 제록스라고 하는 회사가 이것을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복사기라고 하는 말을 안 쓰고 다 뭐라고 썼느냐면은 제록스라고 하는 말을 쓴 거예요. 그런데 제록스가 아니라 신도리코에서 복사기를 만들어도 제록스라고 불렀고 다른 회사에서 복사기를 많이 만들어냈는데 다 제록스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이미 제록스라고 하는 말은 하나의 회사 제품, 회사 이름이 아니라 그냥 복사기를 말하는 그냥 일반 명사화 되어버린 거예요. 그것을 사용할 때 의미를 알고 사용하든지 모르고 사용하든지 제록스 하면은 다 그냥 복사기로 알고 썼던 거죠.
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말이 바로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 말에서 미사라고 하는 의도는 단 0.001%도 없이 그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로서 이 용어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구태여 이 말을 쓰는 것이 기분 나쁘다. <laughs> 그래서 쓰지 말자 이러는 분들도 뭐 있을 수는 있습니다. 예, 그러나 너무 그렇게 반응하는 것은 우리들이 너무나 속이 좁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밖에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 뭐 괜찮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옆에 분들하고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인사 한번 나누세요. 예, 이제 의미를 아셨죠? 예, 메리 크리스마스. 예, 그저 자유롭게, 이 속에 무슨 다른 마음 갖지 마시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을 보면은 하나의 지명이 등장하는데 그것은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땅입니다. 베들레헴에 대해서 오늘 이 6절 말씀을 보면 성경의 예언 속에 한 구절을 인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말은 그냥 글자 그대로 하면은 떡집이란 의미입니다. 떡집. 벳이라고 하는 말이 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베들레헴 하면은 떡집인데 뭐 구태여 이것을 떡집으로 해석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제가 이름이 장호익인데요. 이거를 글자 한자 한자 풀어갖고 그게 무슨 의미냐를 따지고 있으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할 거예요. 그죠? 제가 이름이 장호익인데 베풀장자에 하늘호자에 날개익자를 씁니다. 세 글자를 가지고 뭐 이렇게도 해석해보고 저렇게도 해석해보고 그래가지고 장호익이의 실체를 규명해보자. 그래봤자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그냥 장호익 그러면 되는 거예요. 베들레헴도 마찬가지입니다. 구태여 해석하면 떡집인데 그거를 떡집으로 해석해서 부득불 부득불 떡집으로 우겨야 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지명이에요. 베들레헴. 그런데 이 베들레헴은 작은 곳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유대 베들레헴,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이 말은 뭐냐면은 굉장히 작은 시골 마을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우리같이 그 외지고 정말 이런 그 산골짜기, 정말 그 시골에 그런 산골짜기라고 뭐라고 부릅니까? 응? 골골 산골짜기? 뭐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도 보면은 지금도 그런 곳이 있기는 해요. 버스가 하루에 두 번밖에 안 다니는, 아침에 갔다가 저녁 때 <laughs> 나오는 이런 곳이 뭐 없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런 곳은 그 항상 사람들이 그곳 출신들은 그렇게 말하죠. 아른 두메산골 첩첩산중에 외지고 가장 작은 뭐 이런 식으로 자기네 마을이 얼마나 얼마나 작은 마을인지를 강조해요. 베들레헴도 역시 작은 마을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마을을 가리켜서 가장 작지 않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가장 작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작은 마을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반대이기도 하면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가장 크다는 의미를 전달하고 있어요. 역설적으로 이것이 가장 크다고 하는 의미를 전달하는 겁니다. 왜 이 가장 작은 마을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이 마을이 가장 큰 마을이 되는 역전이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그곳에서 태어난 어떤 분 때문입니다. 두메산골도 위대한 사람이 태어나면 유명하게 되고 사람들이 그곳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은 저희가 여행을 한번 갔는데 우리 그 노회 시찰에서 한번 여행을 쭉 갔는데 경북 의성을 가게 되었어요. 지나가는 길이죠. 지나가는 길인데 경북 의성을 지나가는데 팻말이 교통 표지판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 이병철 생가 이게 나오는 거예요. 이병철이라고 하는 분 아십니까? 예. 이병철 옛날에 정주영 씨랑 둘이 쌍벽을 이루는 현재 삼성 창업자이잖아요. 그래, 이병철 생가라고 하는 이 팻말이 등장을 하니까 거기 가려고 우리가 의도한 건 아닌데 이병철 생가가 여 근처에 있네. 한번 가볼까요? 그래가지고 목표는 아닌데 <laughs> 거기서 빠져나와서 이병철 생가를 찾아간 거예요. 그랬더니 생가 지금 아마 100년도 넘을 겁니다. 그때의 모습 그대로 보존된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 산골, 의성이 산골이잖아요. 그 산골에서 아주 부잣집, 아주 부잣집이더라고요. 집이 커요. 집이 큰데 아주 주차장도 만들고 이렇게 잘 꾸며놨어요. 그곳에 사람들이 예상외로 그래도 제법 찾아와서 구경하고 가더라고요. 그곳에 온 사람들은 왜 거기에 왔을까요? 그 첩첩산중 두메산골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곳에 왜 찾아갔을까요? 이병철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곳에서 태어났고 그 사람이 그 지역을 벗어나서 대한민국과 세계적으로 아주 큰 인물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곳은 작은 곳입니다. 그곳은 산골입니다. 그러나 그곳을 결코 작다고 말할 수 없는 이유는 그곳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주 큰 인물이 되었기 때문이죠. 자, 베들레헴이 바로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는 산골짜기에 있는 마을이며 작은 마을입니다. 그곳에 몇 호 있지 않고 자기들도 우리는 작은 마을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만한 이러한 작은 마을이었는데, 그러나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가장 큰 마을이라고 부를 수 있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곳에서 어떤 분이 태어나셨기 때문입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이곳에서 태어난 이분은 그냥 어떻게 태어나서 살다 보니까 유명하게 된 분이 아닙니다. 이분은 이미 태어나기 몇백 년 전부터 이분에 대한 예언이 있었습니다. 아니, 이분에 대한 예언이 한 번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분에 대한 예언이 구약성경이라고 하는 이 성경 속에 아담으로부터 이 구약성경이 기록된 그때까지 이분에 대한 예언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있었는데 유대 땅 베들레헴을 꼭 찍어서 예언을 하는 일이 있었던 거죠. 자, 이분은 예언의 대상이었습니다. 아담 이후로부터 이분이 오신다는 사실이 이미 선포되었고, 아담 이후로부터 이분이 오실 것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기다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담이 타락하여 에덴 동산을 쫓겨나게 되었을 때 여자의 후손의 약속이 아담에게 주어졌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에덴 동쪽에 가서 거주할 때 그들은 여자의 후손이 이 땅에 오기를 소망했습니다. 가인이 탄생했을 때 그들은 가인이 하나님이 약속한 여자의 후손이 아닐까 늘 기대하고 소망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그들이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분이 오실 것을 소망하는 일이 있었던 거예요. 마침내 예언 속에 있던 그분이 이 땅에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예언 속에 있던 분이 탄생함으로 베들레헴은 이제부터 작은 마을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은 이분이 어느 정도로 위대한 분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즉 왕이 탄생하신다는 이야기예요. 왕이 탄생하신다. 우리는 왕국이 아니기 때문에 왕의 탄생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마음에 부딪혀오는 것이 없어요. 우리는 왕국을 경험한 분이 우리 가운데는 지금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그러니 옛날에 나라님이라고 부르는 임금님에 대한 의식이 없어요. 임금님을 백성들이 어떻게 생각했으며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 자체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냥 우리 중에 일제시대를 경험한 분들이 있지만 그때도 임금님에 대한 이런 생각을 하고 지냈던 건 아니에요. 그리고 해방이 되었는데 우리나라는 민주공화국이 된 겁니다. 공화국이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이 자기를 통치할 통치자를 선택하는 제도예요. 대통령이 통치자이지만 그러나 날 때부터 통치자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대통령에 대해서 왕에게 대하는 그런 마음을 갖지 않습니다.
다만 누군가 대통령이 된다면 아, 이 사람이 태어난 생가 복원해가지고 뭐 누구 생가입니다 뭐 이렇게 기념하는 일은 있지만, 그러나 왕의 탄생에 대하여 우리는 결코 아는 바가 없어요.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볼 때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마음속에 부딪히지 않습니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그런데 여러분, 다스리는 자가 탄생했을 때 그 다스리는 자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보이는지 주변 인물들을 보게 되면 이 다스리는 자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는 동방박사라고 하는 수수께끼 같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가나안 땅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에 있는 어느 지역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 지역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으로 생각을 합니다. 옛날 바빌로니아가 있던 그 지역, 그곳에서 이제 별을 보고 따라온 박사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이 별을 보고 임금님이 탄생하셨습니다. 그래 임금님을 찾아 경배하기 위해서 왔다는 이야기죠. 아니, 뭘 하려고 그런 일을 해요? 그죠? 아니, 그런 일을 왜 해요? 우리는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왕의 탄생에 대하여 오래전부터 들은 바 예언이 있었어요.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이 동방 박사들은 다니엘 선지자의 아마 그 후계 그룹들 중에 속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즉, 다니엘 선지자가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가서 그곳에서 모든 박사와 술객들의 장이 되잖아요. 그리고 바벨론의 총리 대신도 되는데, 그는 그 당시 바벨론에서 가장 지혜로운, 가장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다니엘서라고 하는 예언서를 남기게 되는데, 다니엘서의 많은 부분은 히브리어가 아니라 아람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벨론의 그 사람들, 박사와 술객들이 이 다니엘의 그 예언을 알고 있었고, 다니엘의 예언 속에 있는 그 인자 같은 일, 그리고 별과 같이 빛나는 그 예언을 마음속에 담고 있다가 별을 보고 찾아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동방박사들이 어느 날 뜬금없이 나타난 것이 아니라 실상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일부 전해져 있었고 그것을 마음속에 품고 있던 사람들 중에 별이 나타나자 왕의 탄생을 직감하고 왕에게 예배드리기 위해서 찾아왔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왕에 대해서 가지는 생각은 오늘날 우리들이 대통령에 대해서 생각하고는 대한 생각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탄생부터가 이는 달라요. 그래서 이 왕께 경배하러 와서 무릎을 꿇어 경배합니다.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이 갓난 아기에게 무릎 꿇어 경배하는 일, 이게 오늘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아이, 그 피덩이한테 왜 그래야 돼? <laughs> 그죠? 그 왜 그래야 돼? 그런데 왕으로 태어난 사람은 전혀 다릅니다. 그 대우가 전혀 달라요. 그래서 이들은 이 갓난아기에게 기쁨으로 절을 하고 그 탄생을 축하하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 하는 거예요. <coughs> 자, 이분을 오늘 성경 말씀은 다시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 즉 목자가 양떼를 인도하고 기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인도할 왕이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동방박사들이 별을 따라오다가 별을 더 이상 발견하지 못하게 될 때 예루살렘 헤롯의 왕궁에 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물었던 거죠. 자, 베들레헴이 가장 큰 마을이 된 이유는 그곳에서 태어난 분이 왕이었기 때문이에요. 얼마나 영광스럽고 놀라운지. 그런데 우리가 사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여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이 땅에 탄생하신 예수님은 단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신분을 가지는 분이 아니에요. 동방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었지만, 그러나 이 땅에 오신 이 아기는 결코 유대인의 왕으로 끝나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란 누구신가, 이 기독론을 분명하게 세우는 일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아기로 오신 이분은 실상은 삼위일체의 한 위격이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금 어려운 말을 썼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 어린이들도 함께 했는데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삼위일체의 한 위격이신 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삼위일체의 한 뭐라고요? 위격, 위라고 그랬는데 이거는요, 한문으로 썼는데 자리를 가리키는 거죠. 자리. 그런데 이게 뭐 의자 혹은 뭐 위치 이런 거 혹은 어떤 사람 이렇게 그 의미는 다양해요. 그런데 이게 뭐냐면은 성부, 성자, 성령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 분이 아니라 한 분이셔요. 이게 신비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사람은 그럴 수 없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사람과 똑같다면 하나님일 수 없죠. 이 삼위일체 하나님, 그 하나님 한 분 한 분을 가리켜서 위라고 불러요. 그래서 삼위일체의 한 위격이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삼위일체의 한 위격인데 그 중에 누가 이 땅에 아기로 찾아오신 거예요? 예, 두 번째 성자라고 부르는 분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찾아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베들레헴 땅은 그냥 단지 인간 세상의 왕으로 생각하는 어떤 분이 오신 곳이 아니에요. 그것만 해도 큰 곳입니다. 그죠? 그것만 해도 큰 거예요. 알고 보면은 뭐 거제도에 어디 갔더니 한 바닷가에 거기에 교통표지판으로 안내하는 곳이 있는데 김영삼 대통령 생가. 가보니까 시골이에요. 뭐 그냥 바닷가예요. 그런데 그 바닷가가 지금 관광명소가 되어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대통령이 태어난 곳이기 때문이에요. 아기 예수께서 오신 그 베들레헴이 가장 큰 고을인 이유는 왕이 탄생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삼위일체의 한 위격, 즉 성부, 성자, 성령 중에서 성자 되시는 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은 그렇게 되어 굉장히 신비한 분이 되었어요. 어떤 분이 되셨느냐 하면은 역사 속에 살아가는 한 인물이면서 동시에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비로운 분이 되신 거예요.
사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이신 이런 아주 놀라운 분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의 한 위격이시면서 동시에 이 삼위일체의 한 위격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육신을 입어서 인간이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이신 놀라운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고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실증하셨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완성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행하신 이 업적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하나님께서는 이 성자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셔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어 주님이라고 부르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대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를 때 주 이렇게 부르는 것, 기도할 때 주님 이렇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분이 바로 이렇게 지극히 높은 분이 되셨기 때문이에요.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어요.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천군 천사들을 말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지금은 천국에 가 있는 모든 성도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런 모든 존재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어 경배하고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분 앞에 무릎을 꿇어 경배해야 되는 위대한 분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탄절을 맞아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위대하신 분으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삼위일체 한 위격으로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한 인물이 되심과 동시에 영원하신 하나님이 되신 신비한 우리의 주님이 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탄생한 베들레헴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탄생지로서 늘 기억하고 우리의 찬송 속에 늘 등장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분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신다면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이 되겠느냐 하는 거예요. 이렇게 크고 놀라우신 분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이렇게 놀라우신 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놀라우신 분이 우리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었는지를 기억하고 주님의 오심으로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감사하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전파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